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화이자의 경구용 치료제 악재로 장중에 사만 원을 이탈했습니다. 베트남 국회 소식과 더불어서 향후 아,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말에 이제 토요일 날 저녁에 이제 기사가 나왔죠. 이 화이자 관련해서 경구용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이 나오면서 오늘 시장 전반적으로 바이오주들이 급락을 하면서 시장 하락을 좀 주도했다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관련주들, 관련주들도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뭐 급락 관련되는 기사들이 계속 나왔고요. 자, 오전장에 이제 넥스트 사이언스 같은 경우에는 십삼 퍼센트 이상 이제 빠지는 모습이 좀 나왔죠. 그리고 에이치엘비도 아, 장중에 사만 원 이하까지 내려갔다가 예, 종가는 한 사만 천 원 정도로, 제가 이제 박스권 하단 사만 원 라인인데 그 가격이 일단 이제 터치가 된 상황이죠. 그래서 경구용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에서 팍스로비드 관련되는 부분 이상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입원하고 사망 위험이 있는 머크 후보 물질인 몰누피라비르보다 이 팔십구 퍼센트 정도 아, 효과가 개선이 되었다는 건데요. 효과가 이제 화이자의 아, 팍스로비드가 머크의 몰누피라비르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경감을 하고 오 일간 한 사십 알. 예, 그 다음에 이번에 화이자는 이상입니다만 팔십구 퍼센트 경감을 하고 오 일간 한 삼십 알 정도. 가격은 뭐 둘 다 지금 어, 하나로 따지면 한 팔십만 원 이상 정도가 되는 상태죠. 여기에 따라서 이제 미증시에도 어, 바이오주들 좀 등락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 한번 예, 먼저 한번 살펴봐 드리면, 예, 보시게 되면 이제, 어, 재료가 나왔다. 그러니까 화이자는 지금 백신 관련되는 부분으로 올라왔다가, 예, 백신 관련되는 종목들 좀 하락을 하다가 다시 화이자가 경구용 치료제 관련되는 부분으로 사십 달러에서 지금 올라오는 모습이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 어, 머크 같은 경우에도 몰누피라비르가 이제 또 이제 그 화이자 관련되는 이슈가 있으면서 또 급락을 하는, 아, 이런 어떤 경쟁관계의 모습이 좀 나왔고요. 기존에 이제 백신 관련되는, 아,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해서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치료제 관련되는, 어, 회사에도 보면 일라이릴리라든지 뭐 리제로는 같은 경우에도 좀 빠졌다가 좀 반등이 좀 나오는 어떤 모습이 나오는데요. 자, 국내 종목에도 이제 이러한 부분들이 그대로, 어, 치료제 백신 관련되는 부분들 이렇게 좀 움직임이 좀 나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이슈로, 어, 팔월달 이후로 이제 급등이 나왔다가 이, 이러한 어떤 어, 해외에 경구용 치료제 관련되는 이슈가 있으면 같이 좀 등락을 하는 뭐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금요일 날 나왔던 기사가 오늘 뭐 다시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금요일 한번 나왔기 때문에 이 기사는 뭐 크게 영향은 없는데 기사가 계속 많이 그 미디어에서 나왔습니다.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간암에서 희귀의약품 지정을 받았다. 에프디에이 이게 사일날 나왔던 부분이죠. 그리고 금요일 날 이제 오후에 이제 기사가 났던 부분인데요. 이 오디디 관련되는 부분은 뭐 앞서서 말씀을 드렸듯이 아, 희귀질환이라든지 난치성 질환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개발 및 허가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데요. 그래서 어, 승인 및 허가 기간을 단축한다든지, 그 다음에 허가 신청 비용이 한 이십억 정도 이상 되는데 이런 부분들 면제, 그 다음에 뭐 세금 감면이라든지, 아, 임상 비용의 한 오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아, 감면 혜택이 있고, 허가 취득 후에 칠 년간의 시장 독점권, 아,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에프디에이 허가 관련해서 이 희귀약품 관련되는 부분이 한 사십 퍼센트 이상이다. 그래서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이 항서제약의 캄넬리주맙하고 이제 병용요법으로 간암 일 차에서 이제 삼 상 관련되는 부분을 진행 중이죠. 그리고 중국 항서제약의 이제, 아, 캄넬리주맙이 올해 사월 달에 이제 이것도 이제 희귀약품을 먼저 지정을 받았는데요. 리보세라닙까지 이제 간암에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향후에 아, 신청했을 때 상당 기간 이제 뭐 단축이 예상되는 거죠. 아, 지금 이제, 어, 일 차 삼 상의 primary 이제 endpoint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항암제는 대부분 이제 오에스를 많이 하죠. 오에스 관련되는 부분과, 아, 이 차 지표로 많이 쓰는 이제 피에프에스 무진행 생존기간, 요걸 이제 일 차 평가 지표로, 아, 삼아 가지고 이제 대조항, 어, 하는 방식으로 한국, 미국, 유럽, 중국, 대만에서 진행 중이다. 오백십 명 정도로 생각하죠. 그리고 이제 병용 파트너로 가장 뛰어난 브이이지에프 관련되는 부분, 신생혈관 관련되는 부분으로 아, 저분자 화합물 형태로 진행되죠. 그래서 상당히 뭐 범용성이라든지 indication 확장이라든지 경제성, 그 다음에 뭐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에서 유리한 부분이 있는 상태입니다. 중국에서는 이미 이제 작년도 삼월 달에 아, 삼월 달, 십이월 달에 이제 뭐 캄넬리주맙하고 리보세라닙이 간암 이 차로는 지금 승인 받아가지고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이번에 아, 연말 정도에 나오는 어떤 부분에서 어떤 결과 상당히 뭐 주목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미 이제 리보세라닙은 위암 형태로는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돼 있죠. 요게 이제 엔디에이 신청이 아직 안 되어 있다는 게 좀 아쉽고, 올해 이월 달에 이제 침샘암이죠. 선양 낭성암 관련되는 부분에서 희귀약품으로 지정되어 있는, 여기도 표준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상당히 좀 뭐 해외에서는 기대를 받고 있는 부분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어떤 기사가 있었고, 베트남에서 어떤 기사를 조금 어, 봐드리면, 베트남에서 이제 국회 관련되는 있었는데, 지난달에 이제 이런 기사가 있었죠. 현지에서 이 보건부 관련되는 부분에서 진행이 좀 더딘 부분에 대해서 이제 국회에서 어, 베트남 이제 이 국회는 사백팔십세 석이라고 하는데요. 공산당이 사백육십사 석을 거의 독점적으로 하고 무소속이 뭐 십구 석인데 사회주의 공화국 국회입니다. 그래서 여기 감찰권이 행사가 되기 때문에 국회의원에서 행정기관 관련되는 부분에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자, 이 부분들이 이제 오늘 국회 관련되는 내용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올해 사회경제적 발전 뭐 계획 이행 결과 이런 부분 토의하고 내년도 이제 사회경제적 발전 계획 어, 관련되는 첫 번째 세션에서 이 코로나십구 관련돼서 예, 예방 통제 관련되는 요게 이제 칠월 달에 나왔던 부분이죠. 칠월 이십팔일에 이제 국회에서 결의했던 어, 내용인데, 여기 이제 보고서인데 크게 보면 이제 뭐 사회적 거리두기라든지 뭐 기업이라든지 국민들한테 어떻게 뭐 하라는 어떤 결의안이었는데, 여기에서 어, 보슈 안닌인가요? 이제 이분이 이제 빈투엔, 여기 이제 베트남 중부 지역 대표 그렇죠. 여기서 뭐 얘기한 부분이 있고, 이제 린 대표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의 백신 외교가 굉장히 효과적이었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개발하고 있는 백신 형태에서 하나는 어, 에이알씨티 일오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전 받아 같이 뭐 하는 형태지 않습니까? 엠알엔에이 형태로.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뭐 스푸트닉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전 받아가 생산 관련되는 부분이 있고, 요런 이야기를 또 하고, 좀 세게 좀 이야기하는 내용이 있는가 봤는데 그런 내용은 없어요. 예, 두 번째 이제 이런 분도 있는데, 요게 찐수인 안입니다. 이분이 이제 찐수인 안이죠. 나이가 보니까 국회의원들이 다 젊으세요. 이게 뭐 다 뭐 사십 대 초반에 그렇던데, 예, 당, 국가, 정부 지도자들이 백신을 집으로, 그러니까 이제 수입하기 위해서, 예, 일억 명 정도의 베트남 인구에 이제 백신을 하기 위해서 거의 한 이억 도주 정도를 확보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런 어, 캠페인을 벌이고 있고, 이분이 이제 나노코박스 이야기를 했죠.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백신을 포함해 가지고 국내 백신 개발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언급했다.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이제 언급을 하고 뭔가 강력하게 했다는 이제 그 워딩은 지금 없는 상태인데, 현재까지 공식적인 정보가 없다. 보건부에 좀 이렇게 강력한 이야기 뭐 이런 건 없는 것 같고요. 자, 많은 대표자들이 우려하는 것처럼 우리는 베트남산 백신이 시급히 필요하다. 그러니까 자체적인 어떤 백신을 어떤 드라이브를 어, 올해 어, 까지는 최소한 한 개를 반드시 생산하고 허가하겠다라고 했는데, 자, 이제 뭐 십일월 달이니까 두 달밖에 안 남았죠. 그래서 보건부가 이런 부분을 해서 추진해 주기를 바란다 강조했다. 요 정도 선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회에서. 뭔가 이제 보건부의 어떤 그 진행 절차에 대해서 강력한 어떤 이야기보다는 이 정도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이분은 뭐 여자분이신 건데 다른 이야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이 뭐 지역구인 것 같아요. 이, 어, 동나이는 이제 베트남 남부 중부인가요? 남부고, 예, 여기도 보면 또, 예, 찐수엔안 뭐 이래가지고 또, 예, 여기 이분이 이제 찐수엔안이죠. 찐수엔안이고, 찐수엔안이고, 베트남 이름이 참 많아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 나머지 분이 이, 이분이 후안 탄풍인가요? 예. 여기도 또 뭐 개발 촉진의 중요성, 예, 선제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 계속 이제 국회의원들도 얘기했는데 보건부가 빠른 어떤 결정이 좀 나와야 되는 상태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그런 분이 있겠. 그리고 이제, 어, 자체 백신 중에서 나노젠의 나노코박스 다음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코비박이 있죠. 여기도 보면 이제 윤리위원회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보고서 내고 이 십일월 중순에 이상 결과를 가지고 이제 뭐 삼상 시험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나머지 부분들도 진행되고 있는데 이 그 나노젠 어떤 정책 관련되는 부분에서 쉽게 이제 현지 기사가 아직 안 나오고 있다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자, 오늘 이제 시장의 바이오주들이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가운데, 아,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오십만 주 이상을 던졌고요. 자, 지난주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도 오늘도 한 칠 퍼센트, 지난주에 십 점 팔오에서 조금 줄었습니다만 높은 수준이고요. 개인은 오늘, 어, 많이 받았죠. 오십만 주 이상 정도 매수를 해주는 모습이었고요. 자, 장중에는 이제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내려갔다가 사만 천 원대까지 좀 반등했고, 시간에는 또 한 이백오십 원 정도 빠졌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사실은 어떤 재료가 나오고 있지 않는 상태에서 이제 기술적 흐름의 흐름으로 이제 향후의 방향성을 제시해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라인을 터치했을 때 기술적으로 중요한 어떤 시간대는 있죠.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오만 칠천 원대 라인을 이렇게 터치를 했을 때는 오 일 안에 안 돌면 내려갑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리고 오만 원대도 자, 여기에서, 어, 이때는 이제 보건부가 마지막 날인가요? 이제 육 일째에 이야기하면서 살짝 올라갔다 다시 빠졌죠. 그래서 오만 원대 라인에도 역시 이제 시간 안에 못 돌리는 모습을 좀 보였는데요. 자, 이번에 이제 사만 원대가 이제 마지막 가격대 라인입니다. 그럼 이 밑으로 내려가면 어떻게, 어떻게 되느냐? 시간적으로 좀 많이 이제 필요한 흐름으로 이제 낙폭과대의 어떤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가가 잘 가기 위해서는 제일 좋은 게 이제 이 오만 칠천 원 위에 있었을 때가 어, 상승의 흐름을 제일 유지하는 흐름이고, 이게 이제 깨지게 되면 다음 라인, 다음 라인 이렇게 뭐 내려가는 흐름으로 진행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제가 구월 달부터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그 라인으로 사만 원대가 내려왔다. 그러면 이제 터치를 했을 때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오늘 터치를 했으니까 이번 주 금요일까지 반등의 어떤 양봉이 제대로 나오지 않는다면 V자 양봉이 이제 V자 반등이 안 나오는 거죠. 이걸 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V자 반등이 나올 것이냐 아니면 바닥 형성 과정을 시간을 걸려서 할 것이냐, 그 결정이 이제 이번 주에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 주 안에 어떤 시장의 어떤 전반적인 어떤 그것도 중요하겠습니다만 이 에이치엘비 자체의 어떤 재료 모멘텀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뭐 나노코박스 관련되는 베트남 현지 소식이 나오든지 아니면 자체적인 어떤 파이프라인에서 얘기들이 이제 나와서 흐름들이 만들어져야 되고, 여전히 좀 답답한 것은 하락을 하더라도 이제 거래량이 구월 달부터 크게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방향은 이제 약하는 어떤 방향으로 내려왔습니다만 결정짓는 어떤 물량들은 아직 지금 나와 있지 않는 상태다. 그래서 좀 답답한 어떤 흐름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이제 이 반등의 흐름들이 금요일까지 어, 어떻게 지금 그 양봉의 흐름들이 나오느냐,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어, V자 반등이냐 아니면 계속 이제 횡보하면서 반등을 모색하는 어떤 구간이 있느냐, 요게 이제 아마 결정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 부분들을 어, 챙겨서 보셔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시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무료카톡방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전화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참여 코드를 통해서 또 자세한 부분들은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